오늘은 잠언 15장 16절부터 19절까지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15장 16절부터 보겠습니다. 가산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크게 부하고 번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채소를 먹으며 서로 사랑하는 것이 살찐 소를 먹으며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분을 쉽게 내는 자는 다툼을 일으켜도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시비를 그치게 하느니라. 게으른 자의 길은 가시 울타리 같으나 정직한 자의 길은 대로니라. 아멘. 자, 16절은 대구법이죠. 비교해서 또 보고 있죠. 즉 가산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과 크게 부하고 번뇌하는 것을 비교하고 있어요. 여러분은 뭐가 나을 것 같아요? 돈이 적어도 하나님 열심히 믿는 사람과 돈은 많은데 마음이 항상 불안해. 어떤 게 더 낫습니까? <clears throat> 즉 가난하지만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 부자로 살면서 항상 불안해하는 인생, 이게 비교되잖아요. 즉 앞에서는 이 가난하지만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이 언급되는 것으로 봐서 뒤에 언급된 부하지만 번뇌하는 삶이라는 것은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는 삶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먼저 암시해 주는 거예요. 또한 그에게 고통을 주는 이 번뇌라는 건 뭐냐? 인생의 여러 문제들을 자신의 힘으로 해결해 보려는 데서 오는 자연스러운 결과라는 거예요. 번뇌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번뇌라는 것은 기독교를 제외한 모든 종교가 이걸 약간씩 포함하고 있는 거예요. 혼자 고뇌하는 거예요. 자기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부처도 그랬고 철학자들도 그랬고 다 했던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 문제는 오늘 이 본문은 의인의 적은 소유가 많은 악인의 풍부함보다 승하도다 하는 시편 37편 16절의 내용과도 유사하다고 볼 수 있어요.
앞에 15절과 연관해서 인간의 마음이 기쁘고 즐거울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가난이 불편할 수 있어요. 불편함을 주는 것도 사실이에요. 하지만 그 가난 속에 여호와 경외라는 조건이 충족이 되면 그것이 부요함 속에 번뇌하는 것보다 훨씬 유익하다는 거죠. 그 이유는 인간의 삶의 근본적 의미와 즐거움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에서 출발하기 때문이에요. 이걸 모르는 사람들은 이걸 선택하지 못하겠죠. 한편 여기 하반절을 보면 크게 부하고 번뇌하는 것의 무익성을 통해서 인간이 아무리 부하고 또 아무리 번뇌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해도 그게 마음대로 안 된다 하는 것이죠. 번뇌라는 것은 마음이 흔들리는 거예요. 요란해지는 것이고 혼란해지는 거죠. 아무리 우리가 혼자서 뭐 문제를 해결하려고 애를 써도 그게 되겠느냐 하는 것이죠. 1차적으로 오늘 본문을 보면 내가 축적한 재산을 어떻게 유지하거나 늘릴 것인가에 대한 번뇌를 말할 수도 있지만 근본적으로는 이 신앙이 올바로 정립되지 못한 상태에서 비롯된 인생관이 정립되지 못해서 마음이 안정을 갖지 못하는 것을 가리키는 거예요. 누구나 이럴 수 있어요. 상식적으로도 여러분, 부하고 번뇌하지 않는 사람 못 봤습니다. 정말 자유한 사람 못 봤어요. 그죠? 인간 안에 이건 항상 있는 거예요. 여러분 11조 이거 참 예를 들면 너무 심플하게 설명할 수 있어요. 보통 보면 가난한 사람들이 11조 더 잘합니다. 100% 다 그런다는 건 아니겠지만 예를 하나 들자면 어떻게 그러냐? 여러분, 가진 것이 너무 많으면 이 헌금하기가 쉽지 않아요. 아시겠어요? 11조 생각해 보세요. 10만 원 버는 사람이 정확히 10의 1조를 한다. 그럼 10,000원 하면 되는 거죠. 그런데 10억 번다고 생각해 보면 그 사람이 1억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거 할 수 있겠어요? <laughs> 그래서 헌금을 보면 그 사람의 마음을 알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드리는 물질에 대해서 인색한 사람은 절대 자유함이 없어요.
그걸 알아야 돼요. 이러한 번뇌는 인간으로 하여금 쾌락에 탐닉하게 해서 스스로를 파멸시키거나 혹은 인생의 무의함을 극복하지 못하고 스스로 목숨을 끊는 극단적인 결과까지 나올 수 있는 거예요. 내가 해야 될 게 있는데 그걸 속이고 하니까 뭔가 다른 걸로 자꾸 보상하려고 하거든요. 대체하려고 하고. 그게 안 돼요. 마음의 번뇌가 생기는 거예요. 여호와를 진정으로 경외해야지 이것이 해결되는 거죠. 여러분, 어떤 사람이 이렇게 생각한다고 생각해보세요. 내가 한 1000불만 있으면 나는 행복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정말 1000불을 얻었어요. 그럼 그 사람 진정 행복할까요? 아니에요. 오늘 그만큼 없어도 행복을 느낄 수 있는 사람이 1000불을 얻으면 더 행복할 수 있는 거죠. 마음의 문제라니까요. 행복의 문제는 소유가 아니에요. 가산의 문제가 아니에요. 찬송이 마음에 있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17절을 보면 채소를 먹으며 서로 사랑하는 것이 살찐 소를 먹으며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여기도 비교하고 있죠. 가정의 행복에 있어서 <clears throat> 사랑이 중요하다. 그죠? 뭘 먹느냐가 뭐가 그렇게 중요하냐 하는 것이죠. 16절이 물질에 대한 신앙의 우월성을 말하고 있다면 여기서는 물질에 대한 사랑의 우월성을 말한다고 볼 수 있죠. 채소를 먹으며 사랑하는 것과 살찐 소를 먹으며 서로 미워하는 것이 여기는 대조되죠. 여러분 뭘 택하겠습니까? 채소를 먹는다는 말은 넉넉지 못한 삶, 고기를 못 먹으니까. <laughs> 살찐 소를 먹는다는 것은 물질적으로는 부유한 삶을 누리고 있다는 것을 은유적으로 표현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얘기는 가정을 이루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결코 물질이 아니라 사랑과 신뢰, 서로에 대한 배려와 믿음, 항상 얘기하는 거죠. 이게 중요한 거예요. 저희는 뭐 이렇게 가진 게 없지만 아이들이 서로 착하고 아이들이 서로 아끼고 항상 뭐 하나 사면 꼭 오빠는 동생 거, 우리 이진이는 오빠 거 사야 된다고 그런 모습을 보면서 참 감사해요. 여러분, 가정의 행복은 결코 물질에 의해서 좌우되지 않아요.
생각해 보세요. 가난하다는 것이 가정을 구성하는 데 있어서 결격 사유가 될 수가 있냐 하는 거죠. 물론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서 옛날에 한국 보면 많이들 가정을 뛰쳐나가려고 하는 사람도 있지만 그건 사실 이유가 될 수 없다는 거예요. 부유함이 가정을 든든히 지켜주는 필요 충분 조건이 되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가정은 서로 간의 사랑과 그로부터 파생되는 신뢰와 믿음이 있을 때 행복해지는 것이고 그 역할을 충실히 수행할 수가 있다 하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우리가 새삼 재물이 가정의 행복을 가져다 주는 것이 아니다, 이런 원론적인 이야기를 하지는 않는다 하더라도 이렇게 돈만 있으면 된다 하는 이건 비참하고 천박한 생각이에요. 이런 얘기를 통해서, 이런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가정이 제대로 세워지고 행복의 터 위에 세워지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사랑과 배려가 필요하다 하는 사실을 다시 한번 절감하게 돼요. 이걸 꼭 가르쳐서만이 아니라 마음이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 아이들도 보면 그렇게 얘기도 안 했어요, 사실 보면. 근데 꼭 서로의 것들을 오빠 거, 동생 거를 어렸을 때부터 챙기더라. 이게 참 감사해요. 어렵게 살다 할지라도 서로를 아껴주고 사랑하고 끔찍히 위해서 행복을 만들어가는 사람들이 그 누구보다도 행복한 사람이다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18절을 보면 분노를 쉽게 내는 자와 노하기를 더하는 자, 이렇게 비교하죠. 이게 화평의 관점에서 비교한 거예요. 먼저 상반절은 분을 쉽게 내는 자는 다툼을 일으킨다, 이렇게 선언합니다. 분을 쉽게 내는 자는 분노의 사람이라는 뜻이죠. 그 분노라는 단어 자체가 뜨겁게 달아오른다 하는 그런 뜻에서 유래한 단어예요. <clears throat> 여기서는 이 쉽게 뜨거워지는 성마른 사람을 나타내기 위해서 사용된 단어죠. 이런 사람들은 쉽게 상대방을 자극함으로 없는 다툼도 일으키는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이 있어요. 어디가 보면.
꼭 그렇게 문제를 일으켜요. 참 안타깝죠. 보면 자기도 이제 아는 것 같아요. 트러블 메이커. 나서야 되고, 자기가 뭘 꼭 해야 되고, 여기 가서 저기 말하고 저기 가서 이 말하고, 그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이에요. 이와 대조적으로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이미 발생한 시비조차 그치게 된다. 참 귀한 말씀 같아요. 그치게 한다라는 말의 원어적인 의미는 눕다라는 거예요. 평온을 가져오게 한다는 것이죠. 그럼 이런 사람들만 있으면 공동체가 항상 평화로울 것 같죠. 여기 나오는 이 말은 14장 29절에서와 같이 인간의 내적 감정의 질서를 파괴하는 조급함, 또 마음의 안정을 이루는 여유, 이런 것들이 이 외적으로 타인과의 관계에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을 가르쳐 주는 것이죠. 노하기를 더디하는 마음의 여유를 가질 것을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급한 사람들이 화를 내고, 화를 내는 사람들을 보면 항상 여유가 없어요. 뭐가 그렇게 급한지 일단 화부터 내고 얼마나 많은 후회와 실수를 합니까? 19절을 보면 게으른 자의 길은 가시 울타리 같으나 정직한 자의 길은 대로니라 그랬어요. <clears throat> 한글 개역 성경을 보면 여기서 게으른 자에 대조되는 개념으로 정직한 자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정직한 자는 결국 문맥상으로 뭐겠어요? 부지런한 자죠. 게으른 자에 반대되는. 부지런한 자와 정직한 자는 저 다른 의미가 아니라는 거예요. 왜? 부지런한 자는 하나님이 세우신 법칙에 충실한 자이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인간에게 땀을 흘리고 수고하도록 명하셨고 그래야만 먹을 수 있게 하셨잖아요. 그러므로 부지런히 일하는 자는 하나님의 법칙에 충실한 자로서 정직한 자라는 말씀이죠. 근데 솔로몬은 이처럼 정직한 자, 곧 부지런한 자의 길은 대로지만 게으른 자의 길은 가시울타리 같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가시울타리는 사람이 오래도록 왕래하지 아니해서 가시덤불이 무성하게 자라는 길이죠. 그 길을 어떻게 다닙니까? 이러한 길을 헤치고 걸어나가야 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끔찍하죠. 얼마나 힘이 들겠어요. 가시들이 온몸에 달라붙고 살갗을 찌르고 피가 나고 상처가 날 거예요.
이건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힘들 뿐만 아니라 더뎌지고 어려운 길을 가야 된다 하는 것이죠. 이 모습이 뭐냐? 하나님이 세우신 법칙에 충실하지 못한 자들의 삶과 같다 하는 거예요. 이들의 삶은 결코 형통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인간의 삶은 하나님의 법칙에 충실할 때만 형통할 수 있는 거예요. 자동차는 차도를 벗어나면 큰일 나죠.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세우신 노동의 법칙이라는 것은 자동차를 안전하게 목적지에 다다르게 하는 차도와 같은 거예요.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길이 있어요. 우리 인생길. 그 하나님의 세우신 노동의 법칙에 충실하여 그 길로 갈 때만 우리의 삶의 길이 생명의 길이 될 수 있다 하는 그런 말씀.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당신의 법칙에 따라 정직하게 살 때 그 길을 대도로 만들어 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라는 경언도 있잖아요. 자기가 뜻한 바를 이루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부지런함과 성실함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이러한 인생을 도우셔서 그의 길을 여시고 그 삶을 형통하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형통한 삶을 살기 위해서 자신의 주어진 삶에 최선을 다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인생에 꼭 필요한 말씀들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말씀들을 깊이 새기고 또 실천할 수 있도록 우리 인생의 갈림길마다 기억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부하고 가난한 것, 가난해서 불편한 것이 있습니다. 하고 싶어서 다 하지 못하는 것들도 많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부끄러운 것이 아님을 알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서로 사랑하며 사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을 깨달아서 그것으로 나누고 그 안에서 진정 행복한 인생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성실한 삶이 축복받는 세상이 되게 하여 주시고 헛된 것을 꿈꾸지 않고 주신 것에 만족하면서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 몸이 아파서 힘들어하는 우리 성도들 불쌍히 여겨주시고 아픈 곳에 안수하여 주셔서 속히 낫고 회복하여 더 열심으로 주를 섬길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